이 문화상품권 50만원치가 보입니까 여러분들? 내가 또 걸어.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푸린입니다. 오늘의 게임 바로 발디의 수학교실 시즌 엔딩 easy mode가 아닌 normal 엔딩으로 모든 공책에 있는 문제를 틀려야지만 나오는 엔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한 번 죽을 때마다 문화상품권 50만원을 걸 순 없어요. 내가 망해요. 내가 지금 그러면 돈을 지금 사채를 수합니다. 그래가지고 한 번 죽을 때마다 5천원씩 한번 걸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내가 이번에 루트를 짜왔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달려주시고요. 이 안으로 들어가 주시고 체크하고 넘긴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달리셔야 합니다. 왼쪽으로 매직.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5천원이 바로 사라져요. 오케이, 일단 5천원 걸고 갑니다. 바로 깨면 재미없지. 바로 왼쪽 가서 여기서 이제 쭉 달려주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얘가 속도가 빠른데 얘 가속이 이제 슬슬 풀려요. 여기서 최대한 초콜릿을 여기서 먹은 다음에
No room in the hall.
안 돼요 교장 선생님. 잡을 거 빨리 잡아.
15 seconds for you.
다시 하고 싶지만 아직 당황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아직은 5천원을 버리는 거는 매우 좋지 않습니다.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설마. 아! 안녕하세요! <laughs> 닉네임을 조금 잘못 적은 것 같아요 여러분. 산타 이런 걸로 할걸. 항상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주러 오잖아요 제가. 그 쇼미더머니 우원재님이 틀렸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산타는 있습니다. 저라는 산타가. 이게 7개를 틀린다고 7번 빨라지면 못 깹니다. 가속이 풀려요. 그렇다고 막 완전 느려지지는 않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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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렇게 한번 걸치게 하고. 오, 좋아 좋아 좋아. 네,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이렇게 열어도 문소리 안 나나? 된다. 아, 문소리 나네. 이제 시간 지나면 나네. 한번 나갔다 오면. 너무 급했어요. 급하면 뭐든지 실패하는 법이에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좋아하는 이성이 있어. 만나자마자 갑자기 나랑 결혼해줘 이러면 성공하겠습니까? 박보검님이나 공유님이나 수지님이나 아이유님이라면 성공하겠지요. 하지만 우린 아니에요. 우리 현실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 야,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잠시만 잠시만 저기 진짜 진짜
제가 후원 날리면 배그하다가 멀쩡한 차가.
점점 문상으로 모자가 만들어지고 있다.
Your parents will hear about this one.
2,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나 이거 어제 잘했는데 이거. 내가 어제 이거 연습했단 말이야. 거의 다 깼어요 진짜. 얘가 진짜 빨라요. 밀어 밀어 밀어. 밀면 풀려요. 밀면 풀려. 오케이 nice. 일로와 일로와. 간다 얘들아. 즐거웠고 미안해 너한테 스만티 같은 그런 이상한 이상한 이름을 지어줘서. 야 잠시만. 야 걸로 들어가면 어떡해. 아 저 멍청한 거 진짜 그지 같은 거. 아!
내가 진짜 이 게임 하면서 짜증나는 게 원래 줄넘기 소녀였거든? 근데 이번에 이걸 하면서 느낀 거는 줄넘기 소녀보다 교장이 더 짜증나요 진짜. 교장 아니었으면 깼을 각이 몇 번인지 모르겠어. 아니 한 번은 깼어요 교장 아니었으면. 아 선생님 어떻게 보셨어요 또. 아 튀자. 아 음료수.
해피소님 후원 2
안돼, 나 오늘 깰 거야. 오늘 깨고 잘 거야. 더 이상 이 게임 미루기 싫어. 내가 죽든 이 게임이 죽든 오늘 끝낼 겁니다.
감사합니다. 푸린님 지금까지 한
게임하는데 화내는 사람이 제일 못난 거라 했어. 전 그런 못난 사람이 되고 싶진 않아요.
12 seconds later.
휴지 같은 새끼! 아, 얘 왜 이래 나한테. 얼마나 여기야. 너와 함께. 뭐야 이게!
Congratulations!
깼다! 하하하하! 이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깼습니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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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디의 오피스.
최강일님 후원
발디의 오피스 한번 들어가 보죠.